요양원 몇 명 정원을 해야 가장 수익이 좋을까요? 여러분들이 가진 건물의 평수에 따라서 요양원 정원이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리고 좋은 수익 구조가 아닌 규모로 그냥 내가 건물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요양원을 시작하신다면 후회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실무에 계신 분들은 아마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예비 창업자분들은 모르는 불편한 진실, 이 자리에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예비 대표님들은 끝까지 보세요. 요양원 정원은 어떻게 결정될까요? 이 부분에 대한 답을 드리기 위해서 법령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노인복지법 시행규칙에 있는 별표 4 노인의료복지시설의 시설기준 및 직원 배치 기준인데요. 노인의료복지시설이 요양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 법령 하나로 오늘 제목에 대한 답을 구해보겠습니다. 9명이 어르신이 집처럼 계시는 공동생활가정을 제외하고는 10인 이상 요양원에서는 입소정원 1인당 연면적 23.6제곱미터 이상의 공간을 확보해야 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즉 요양원 정원은 건물의 연면적으로 결정되는 겁니다. 이 연면적에는 주차장법에 따른 주차장 면적, 기계실, 엘리베이터실, 이런 단순한 침실의 면적뿐만 아니라 부대시설의 면적까지도 모두 포함되는데요. 알기 쉽게 상가의 분양 면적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분양 면적으로 23.6제곱미터, 평수로는 올림에서 7.1515평, 7.16평 정도가 있으면 한 명의 정원이 되는 것이고, 20명이면 20명 곱하기 7.16평, 30명이면 30명 곱하기 7.16평 이렇게 정원을 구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다는 이야기는 정원 한 명당 건물에 투자하는 금액은 같다는 것이고, 건물의 크기만 무한하다면, 그리고 투자 자금만 무한하다면 계속 크게 크게 키우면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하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은 유한하죠. 그리고 건물의 크기 또한 정해져 있습니다. 유한합니다. 따라서 가진 투자 비용 내에서 최대한의 수익률을 내는 구조를 찾아보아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최적의 수익 구조가 될까요? 우리가 투자 비용은 한 명당 똑같잖아요. 그러면 수입과 지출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우선 수입 먼저 살펴봅시다. 요양원의 수입은 어떻게 결정이 될까요? 바로 공단부담금과 본인부담금으로 결정이 됩니다. 물론 이외에 후원금이나 다른 수익이 있을 수 있으나 대부분의 개인시설에서는 이 공단부담금과 본인부담금 합, 그 수가로 매출이 결정되죠. 물론 변수는 있습니다. 등급별로 수가가 다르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등급이 낮으면 적은 수입이 들어오고 등급이 높으면 상대적으로 한 명당 높은 수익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같은 등급의 어르신이 들어온다면 정원 한 명당 수익은 일정하다는 점이죠. 따라서 상대적으로 좋은 수익 구조를 찾기 위한 오늘의 내용에서 수익은 큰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같은 등급일 때 1인당 수익은 일정하니까요. 투자 대비 수익에 있어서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 부분에 있어서 변수는 무엇일까? 하나 남았죠? 지출입니다. 지출 중에서 가장 큰 지출은 무엇일까요? 바로 인건비 지출입니다. 나머지 지출은 우리가 아끼기도 하고 고정지출을 제외하고는 통제가 가능하지만 요양원에서 인건비 지출은 법령이 정해져 있습니다. 통제할 수 있는 범위가 그렇게 넓지 않다는 것이죠. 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표를 보시면 10명 이상 시설일 때 기본적으로 시설장, 사무국장 또는 사회복지사, 그리고 간호사 또는 간호조무사, 조리원은 한 명씩은 필수 인력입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요양보호사 2.1대 1로 배치를 해야 되죠. 정원이 많든 적든 수급자가 있다면 뽑아야 되는 필수 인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표를 살펴보시면 30명이 넘어갈 때 뽑아야 되는 추가 인력인 물리치료사나 위생원, 그리고 50명이 넘어갈 때 사무국장, 관리인, 사무원, 100명이 넘어갈 때 사회복지사, 위생원, 물리치료사 추가 인력 등 한 번에 인력이 추가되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이 구간들에서는 월급이 급속도로 증가하겠죠. 인건비가 줄 월급이 엄청나게 늘어나겠죠. 수급자 1인당 나머지 지출이 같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구간들을 파헤치면 좋은 인력구조 확인이 가능하겠네요. 자, 한번 살펴봅시다. 우선 요양원의 필수 인력 먼저 다시 살펴볼게요. 시설장 1명, 사무국장 또는 사회복지사가 1명, 그 다음에 계약의사는 어차피 계약의사니까 따로 제외하고 간호사 또는 간호조무사 1명, 조리원 1명 필수네요. 요양보호사는 2.1대 1, 정원 1명당 뭐 비율적으로 균등하게 늘어나니까 어차피 이것 때문에 최적 수익 구조가 된다. 이거는 좀 나중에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몇 명의 정원이든 4명, 시설장부터 조리원까지는 필수적이라는 것인데 우선 30명 미만 요양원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살펴보면 소규모로 갈수록 이 4명의 인건비는 정원 어르신 한 분당 부담하는 비용이 커지겠죠. 이게 말이 어려운데 15명 정원 시설에서는 4명의 인건비를 15명이 나눠내는 거고 29명 시설에서는 4명 인건비를 29명이 나눠내니까 이 인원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적은 돈을 내겠죠. 여기서 하나 찾았네요. 29인 시설이 15인 시설보다 또 10인 시설보다 상대적으로 인건비 지출이 적다. 어르신 한 명당. 그쵸? 10인 시설보다는 20인 시설이, 20인 시설보다는 29인 시설이 상대적으로 수급자 1인당 인건비 지출이 적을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럼 무조건 30명 미만에서는 29인 시설이 가장 좋냐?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요양보호사의 인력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29명을 2.1로 나누었을 때 13.8이 나오고 28인을 2.1대로 나눴을 때 13.3이 나오죠. 요양보호사 숫자 계산 방법인데요. 수급자가 29명일 때는 요양보호사가 13.8명으로 반올림해서 14명이 필요하다는 얘기고요. 수급자가 28명일 때는 이걸 2.1로 나눴을 때 13.3명으로 반올림해서 13명 요양보호사가 필요합니다. 수급자가 1명 늘어난 만큼 요양보호사가 1명 늘어나기 때문에 28명의 순수익이나 29명의 순수익이 큰 차이가 나지 않겠죠. 따라서 30인 미만 시설에서 가장 좋은 수익 구조는 최대한 30인보다 적지만 좋은 수익 구조는 28명, 29명 이 두 가지 구조가 된다. 이렇게 계산해 볼 수가 있어요. 물론 29인 시설을 승인하고 28명, 29명을 받아도 되겠죠. 자, 그럼 이 정원에 따른 평수는 어떻게 될까요? 앞에서 한 명당 7.16평 정도 계산했죠. 그래서 201평, 208평 정도가 30인 미만에서는 가장 좋은 수익 구조를 가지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30인 이상 시설을 한번 살펴보는데 100인 미만까지만 살펴볼게요. 100인 이상도 같은 방식이라서 마지막에 한마디만 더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다시 인력 구조를 가져와 볼게요. 1인당 평수, 1인당 매출은 모두 다 뭐 같으니까, 등급만 같으면 같으니까 30인 이상 시설도 통제할 수 없는 지출인 인건비만 분석하면 좋은 구조인지 아닌지를 파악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우선 30명 이상 시설에서 가장 먼저 살펴야 될 점은 기본 인력이죠. 기본 시설장 1명, 사회복지사 1명은 10명 이상일 때랑 같죠. 그런데 나머지 인력은 땡땡명당 1명 이렇게 써 있어서 좀 복잡하죠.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0명 이상 넘어가게 되면 달라지는 점은 물리치료사와 위생원을 추가로 뽑는다는 점입니다. 거기에다가 25명당 1명의 간호사, 조리원. 여러분 이거 헷갈리실 텐데 26명이 됐을 때 더 뽑으라는 뜻이 아니고 실제로는 38명이 되었을 때 1명을 더 채용하는 겁니다. 영양사 같은 경우는 급식 인원이 50명 이상인 경우로 한정한다는 내용이 있는데 직원들이 모두 원해서 식사를 한다고 한다면 직원들 식사 수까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점심을 기준으로 33명에서 38명 어르신이 되면 직원까지 한 50명에서 영양사 1명이 추가됩니다. 물론 50명이 식사하는 인원이 50명이 안 되면 영양사 필수가 아니겠지만 계산 편의를 위해서 이 영상에서는 35명 정도의 영양사 추가된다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30명이 넘어가면 물리치료사 위생원을 추가로 뽑아야 되고 35명이 넘어가면 영양사, 38명이 넘어가면 조리원 1명, 간호사 1명을 추가로 고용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50명이 넘어가면 사무국장, 사무원 관리원도 추가로 뽑아야 되니까 이걸 표로 정리를 하면 이해하기 힘드실 테니까 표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네요. 결국은 30명이 넘는 구조로 정원을 해도 30인 이상 필수인 물리치료사 위생원 때문에 31, 2, 3, 4인까지는 뭐 29명 정원과 수익이 비슷해질 거고요. 35명 내외에서 영양사가 추가되므로 37인까지도 29인과 비슷할 거고 38인에 간호사 조리원이 추가되니까 41인이 돼서도 수익 구조가 개선되지 않죠. 그러다가 43인, 44인 이렇게 점점 숨이 트이기 시작해서 실제로는 한 44, 45인이 넘어가야 좀 수익이 괜찮아지고 50인이 넘어가면 또 3명의 추가 인력이 들어오니까 44명에서 49인 정도가 좋은 구조라고 볼 수 있고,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면 수급자가 많을수록 이런 매출도 많아지니까, 그리고 이 나눠서 지출을 쓰니까 44인에서 49인 중에서도 50 미만에서는 좋은 수익 구조가 49인 내가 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도 요양보호사 숫자 계산을 한번 해보면 47인 시설은 22명의 요양보호사, 48, 49인에서는 23명의 요양보호사로 47인에서 49인 시설이 이 정도까지가 좋은 구조로 볼 수 있겠습니다. 평수로는 337평에서 351평 정도가 적정 연면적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50인 이상 99인 미만 시설을 한번 볼 텐데요. 표에서 정리한 것처럼 50명 이상일 때 3명의 추가 인력이 들어오고요. 이 중에 사무국장 같은 경우에는 다른 직원들보다 월급이 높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만큼 하는 일도 범위가 넓고요. 그래서 인건비 관점으로 봤을 때 3명이 아니라 3.5명 정도 추가로 들어왔다고 생각해도 될 정도죠.
그렇다면 이 인건비를 감당하기 위해서 더 많은 수급자가 필요하다는 것이고 57명 정도까지는 49인 시설과 그렇게 큰 수익 변화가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그러다가 63명이 되면 조리원 간호사가 추가로 필요하고 이 인건비를 감당하기 위해서 70명 이상은 되어야 될 거고요. 좋은 구조로 가기 위해선 72명 정도 이상은 되어야 됩니다. 이때부터 조리원 간호사가 추가되는 89인까지 비슷하다가 또 95명부터 99명 수익구조가 계산이 되고요. 따라서 49인 이상 시설 이후 좋은 수익구조, 물론 62인 시설도 볼 수 있겠지만 항상 풀로 채워지지 않는다는 리스크까지 고려했을 때는 72인 정도 구조, 87, 8인 구조, 97인에 99인 구조가 괜찮은 수익구조가 되겠습니다. 72인 기준 515평 이상, 99인 시설 기준 710평가량 되네요. 그럼 100인 시설 이상에서는 몇 명이 되는 것이 좋을까요? 이전 인건비 표를 보시고 한번 유추해 보세요. 힌트는 100명 이상일 때 누구를 더 뽑아야 될까요? 제가 모든 것을 올려드려도 좋지만 실제 투자하는 것은 여러분이니까 듣는 것도 좋지만 한 번 정도는 영상 다시 한번 보면서 계산해 보셨으면 합니다. 예, 저는 굿케어 천천박사였습니다. 중간에 사소한 오류들이 있으면 너그럽게 봐주세요. 예, 감사합니다.